오늘 주제는요. 저는 연애를 할 때마다 혼자가 되는 게 무서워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게요. 아마 썸네일은 연애를 해도 혼자가 될까봐 무서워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겠습니다. <laughs> 뿌뿌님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저는 연애를 할 때마다 혼자가 되는 게 무서워서 제가 아무리 상대방에게 상처를 받아도 그 사람과 끝까지 가려고 노력합니다. 이런 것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? 라고 물어보셨어요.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상담하는 것처럼 말씀을 좀 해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. 뿌뿌님, 사람의 감정과 행동은 뿌뿌님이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인 혹은 의식적인 사고방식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. 이때 뿌뿌님이 내 내면에 대한 공부, 훈련, 그리고 생각을 많이 못하셨다면 아마 이 부분은 안 떠오를 거예요. 이 내면의 사고방식 자체가. 그러니까 이 감각적인 것들과 행동적인 것들이 크게 다가올 거예요. 근데 이때 어떻게 내 자신과 마주하셔야 되냐면 물어보셔야 돼요. 야, 뿌뿌야, 잠깐만. 나는 왜 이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면서도 만나고 싶지? 라고 물어보면 아마 외로워서 라는 말이 떠오를 거예요. 여기도 나오고 있으니까요. 혼자 있는 게 싫으니까. 그러면 나는 왜 혼자 있기가 싫지? 라고 한 번 더 물어보셔야죠. 그러면 그냥 글쎄 혼자 있는 거는 외로우니까 또 외롭다라는 말을 또 할 거예요. 그럼 너는 왜 외로운데? 혼자 있으니까. 그럼 너는 또 왜 혼자 있는 게 싫어? 외로우니까. 계속 이것들을 무한 반복하면서 혼자 있긴 싫어? 외로워. 혼자 있기 싫어? 외로워. 그럼 이때 알겠어. 나는 혼자 있기 싫어서 연애를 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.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이 아닌데도 혼자 있기 싫고 외롭기 때문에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건가? 앞으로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이게 변할까 안 변할까? 안 변해. 근데 생각을 안 해요. 왜? 비참해지니까 사람들은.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해봤자 나는 놓고 싶지 않은 거야. 왜? 이 사람을 놓으면 내가 너무 외롭고 슬퍼질 것 같으니까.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. 이 사람을 놓는 게 처음은 어려운데요. 놓기 시작하면 놓아져요. 근데 그것을 할 때 이만큼의 놓을 수 있는 근력도 없는 거예요, 사실. 내면에. 근데 이걸 어떻게 훈련할 수 있냐면 오늘 라이브 영상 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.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해줘야 돼요. 내가 내 자신을 마주하고 아, 괜찮아. 잘했어. 위로해줘야 돼요. 왜? 이거 본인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본인 내면에 있는 그 아이가 이 사람을 못 놓고 있는 거예요. 또 다른 본인이. 그러니 이 아이와 내가 친해지고 위로해주고 괜찮다라고 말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놓을 때 굉장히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믿고 사랑해주는 강도가, 나를 믿고 사랑해주는 횟수가, 나를 믿고 격려해주는 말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야지만 이 사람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. 나는 가치 있고 나는 사랑해 내 자신을. 나는 더 이상 이런 삶을 살고 싶지 않아 라고 본인은 말하지 않아요. 오히려 야, 너 얘 없으면 우울할걸? 힘들걸? 이 말을 계속 이 아이한테 하고 있으니 이 아이가 두려움에 떨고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저는 제가 부모라면 이렇게 말해줄래요. 야, 그런 쓰레기 같은 새끼한테 그만 상처받아. 내가 너를 지켜줄게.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. 나를 믿어봐. 그리고 뭘 하셔야 되냐면 내가 내 삶을 설계하셔야 돼요. 내가 원하는 것들도 적어보고 꼭 하셔야 돼요. 내가 원하는 삶을 적어보고 그 시간들을 내가 원하는 삶을 살려고 쓰셔야 돼요. 그렇게 안 하면 이 사람 생각뿐이 안 나. 왜? 모든 시간을 여기다가 쓰고 있으면서 본인은 어려워, 외로워, 힘들어. 당연하지. 시간을 아예 바꾸셔야 돼요. 그리고 나를 사랑하고 믿어준다라고? 아니 그런 감정이 안 드는데 안 들지 당연히. 훈련도 안 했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 말하는 것부터 연습하셔야 되는 거예요. 계속 내 안에 심는 거, 씨앗을 심는 거. 그럼 그게 쌓여요. 그리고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. 사실 이것은 단순히 이 사람을 못 놓는 게 아니에요. 본인 내면에 이미 어린 시절부터 겪어왔던 슬픔, 아픔, 부모로부터 사랑을 못 받거나 아니면 그 전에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떠날 때에 대한 트라우마, 이런 많은 것들이 내면의 상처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 혼자가 어려우면 저 같은 사람이 상담을 돕기도 하고요. 그 거미줄에서 빼드릴 수도 있습니다. 상담을 통해서. 근데 혼자 셀프로 하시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믿어주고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해주는 훈련부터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 사람을 6개월 뒤에 만나면 어떻게 될까? 정말 그래도 나는 이 사람을 만나야 돼? 어쩔 수 없잖아 라고 핑계대지 말고 결심하셔야 돼요. 그 결심까지는 제가 해드릴 수 있지 않으니까요. 사실 더 솔직히 말하면 본인은 즐기고 있는 거예요. 괴롭지만. 그래서 누구도 탓할 수 없는 거야. 진짜 본인이 싫으면 이제 결심하시고 용기 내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 나오세요. 할 수 있어요. 왜? 본인은 가치 있는 사람이니까. 더 이상 그런 무가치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마십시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 힘내요.